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주후 2019년 12월 12일 영혼의 샘터 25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우리가 상고할 본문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14장 14절부터 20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크게 두가지 추수에 대한 말씀입니다. 14장 14절에서 6절까지 첫 번째 추수가 있고요. 17절로부터 20절 끝절에 또 다른 추수가 나옵니다. 14절에 보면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사람의 아들과 같은 이가 앉았는데 그 머리에는 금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이한 낫을 가졌더라고 말씀하고요. 15절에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가로되 네 낫을 휘둘러 거두라. 거둘 때가 이르러 땅의 곡식이 다 익었다라고 천사가 보고를 합니다. 16절에 천사의 보고를 받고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곡식이 거두어졌다라고 말씀합니다. 17절에서 20절은 또 다른 추수에 대한 말씀입니다. 17절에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오는데 또한 이한 낫을 가졌더라. 18절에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이한 낫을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가로되 네 이한 낫을 휘둘러 땅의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다라고 말합니다. 20절 말씀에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굴레까지 닿았고 1600 스타디온에 퍼졌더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두가지 추수를 가르쳐줍니다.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받은 자들에 대한 영혼의 추수이고요. 또 한 가지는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말씀을 멸시했던 불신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추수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심판이 오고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17절 말씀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저로 말미암아 세상을 구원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시고 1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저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아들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라. 오늘 두가지 추수는 영생에 이르는 하나님의 추수와 또 영벌에 이르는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말씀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그 믿음을 인하여 영생을 얻게 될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은 그 불신앙으로 인하여 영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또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의 심판주이시며 구원의 주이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예수 그리스도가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생을 이루게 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는 그 불신앙을 인하여 심판에 이르게 되며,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믿는 자에게는 구원의 주이시며 믿지 않는 자에게는 심판의 주가 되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이한 낫이라고 두 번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한 낫은 추수를 위한 준비가 완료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지금은 전 세계 곧 나라와 족속과 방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자들을 추수하는 시기입니다. 요한복음 4장 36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할 때가 되었다라고 예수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희어져 추수할 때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구원이 가까웠다는 의미고요. 지금 하나님께서 전 세계 가운데서 구원받을 자들을 찾고 계신다고 하는 하나님의 때가 가까이 왔다고 하는 사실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9장에서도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9장 37절 말씀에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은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어 주소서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지금은 추수 때요. 또 추수할 일꾼을 찾으시는 때입니다. 추수할 영혼들이 수없이 많은 이때에 하나님은 지금도 추수할 일꾼들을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뜻은 한 사람도 멸망치 않고 모두 다 구원에 이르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안목으로 세상을 바라봐야 됩니다. 이 세상에는 구원받지 못한 수많은 영혼들이 지금 추수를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이 땅에 들어와 있는 국내 거주 외국인들이 230만 명이 넘었다고 합니다. 저들은 저들 스스로 돈을 벌기 위해서 이 땅에 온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에게 보내주신 소중한 영혼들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거주하는 수많은 외국인들을 추수할 영혼으로 바라봐야 되고 또 우리 주변에 아직 예수를 믿지 않는 영혼들을 추수할 영혼으로 바라봐야 됩니다. 주님은 지금 추수할 일꾼들을 찾고 있습니다. 희어져 추수할 것이 많은데 일꾼이 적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각자가 추수할 일꾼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시다. 오늘도 하나님의 안목으로 영혼들을 바라보며 수많은 영혼들에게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김덕겸 목사였습니다.